안녕하세요. 성품을 가르치는 사람 이영숙입니다. 오늘 성품 톡톡 상담 내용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녀 성품 상담이에요. 맞아요. 어머님, 아버님들 자녀 키우시다가 고민되고 문제되는 거 있으면 저한테 연락해 주세요. 시원하게 풀어드릴게요. 짜증을 잘 내는 아이 어떡하죠? 아, 짜증을 잘 내는 아이. 네, 정말 어, 짜증내고 날마다 불평하고 막 떼 잘 쓰고 정말 부모님으로서는 황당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고통스러운 시간이죠. 한번 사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가 동생이 생긴 이후로 짜증이 많이 늘었어요. 둘째 출산을 위해서 아이를 또래 친구 집에 이틀 동안 맡겼어요. 아이고, 그랬군요. 그때부터 갑자기 짜증이 늘기 시작해서 무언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바닥에 눕거나 물건을 던지는 등 폭력적으로 변합니다. 아이의 등을 대부분 그 행동을 그냥 받아주고 화가 나거나 짜증이 일어나도 좀 참았는데요. 어, 이젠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요. 아, 이 짜증내는 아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둘째도 아직 어린데 말이에요. 이렇게 두 아이를 감당하려니까 너무 힘들어요. 도와주세요 하는 사연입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어, 둘째 동생을 보는 시기가 어떤 심리적인 변화냐면은 그 남편이요, 조강지처 두고 어, <laughs> 이런 다른 어, 그 색시를 데리고 오는 듯한 배신감, 그보다 더 큰 느낌이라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 아이는 큰 아이지만 예, 갑자기 어, 동생이 출현하는 이 상황에서 어, 그동안 내가 누려왔던 어떤 그 사랑, 그리고 부모님의 관심, 이런 것들을 빼앗긴 것 같은 그런 불안감이 큰 상태예요. 이럴 때는요, 먼저 큰아이에게 집중하는 양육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둘째 아이는 어쨌든 잘 태어나서 다행이고 사랑 안에서 잘 무럭무럭 클 텐데요. 지금 큰아이가 많이 마음이 괴롭고 심리적인 불안감을 느낄 때거든요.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긍정적인 태도로 늘 희망을 이야기해 주는 거죠. 엄마는 언제나 내 편이야. 네가 우리 집의 장남이어서 너무 좋아. 네가 이렇게 멋진 형아가 돼서 둘째 동생이 행복하게 잘 자라는 거야. 엄마는 첫째가 자랑스러워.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첫째에게 집중하셔서 첫째에게 관심 가져주시고 또 큰아이에게 사랑을 많이 표현해 주시고요. 짜증내는 데다가 집중하지 마시고 의젓한 형님이 되어줘서 고맙다고 긍정적으로 격려해 주시는 그런 사랑과 관심이 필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